오빠 나 졸려. 한 시간만 더 자자.
나가.
지렁이가 된 느낌이야.
저기에 껴. 낚싯대. 낚싯대에 껴버려. 그래서 그리고 네가 낚아와.
물고기 손으로 잡아올까?
응.
오빠 빨리 나가서 준비해.
뭘 준비해?
나 아침. 아! 아우, 어지러워. 아! 커피. 커피. 오빠 뭐해?
안 돼 있어. 이게 아니야. 이제 출근하려면.
그냥 일어나야겠다.
<laughs>
나 여기서 저기까지 가고 싶어.
와. 가만히 있어.
이렇게?
나한테 매달리지 마.
아니야, 못 들어. 100% 못 들어.
가만히 있어.
아니야, 나 100% 못 들어. 내 얼마 못. 수고했어, 윤기사. 이제 하던 거 마저 해.
으아!
<laughs> 가서 보면 안 되겠지?
저 소리 들려?
띠리리. 어, 있다.
그치?
애기 있다.
어. 소리 들려?
가까이 가지 말자. 엄마 새 왔겠어.
폼 난다. 진짜 폼 나.
신선노름하고 있지, 우리.
응.
다음은 어디 가지?